안녕하세요, 허브건상입니다. 오늘은 한번 그림으로 통과하는, 그림을 지나가게 하면 벽을 통과할 수 있, 있게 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아는 분도 있, 있으시겠는데요. 아는 분들은 그냥 안 봐주셔도 <laughs> 되긴 하지만 어쨌든 봐주, 봐주시는 것, 봐주시면 고맙게 생각하겠습니다. 일단 준비물은 대충 나무, 나무가 히터 대충 저는 일단 참나무 목재로 이렇게 대충 아주 이렇게 해서 대충 이렇게 통과하고 있다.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해서 이렇게 벽을 만듭니다. 그 다음에 표지판. 표지판은 그 앞에 설치하지 않지만 통과할 수 있죠. 그런, 그런 것을 이용해서 이것을 만드는 겁니다. 아, 그림도 필요합니다. 그림으로 그것을 숨, 그, 그 표지판을 숨겨서 이게 아니, 운이 아니다 라는 것처럼 안 보이게 하는 것인데요. 대충 이게 표지판을 대충 이렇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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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충 이렇게, 그 다음에 위쪽에도 이렇게, 그 다음에 이렇게 해놓습니다. 그 다음에 그림을 이렇게 가려주면 이렇게 됩니다. 대충 이거를, 이거를 대충 이렇게 큰 그림이라고 치면 이렇게 야 지나가면 이렇게 통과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뒤를 보면 이렇게 트릭이 숨겨져 있죠. 이것을 이용해서 비밀 공간을 만들 수도 있는데요. 그런 것을 이용해 제가 탈출맵 만든 것을 한번 만-, 찍어보려고 하는데요. 그거, 그런 것은 일단, 일단 저의 사정에 따라서 못할 수도 있으니 양해 봐주시고요. 이렇게, 이렇게 반대로 통과되어 있으면 삼인칭 지점을 하면 이렇게 되는 유형입니다. 유형이어서 단, 속일 수 있죠. 단신들 이거. 아하, 난 유령이다. 그래서 지금 막 놀이도 할 수 있고요. 이렇게 놀이도 할 수 있는데요. 대충, 아, 예, 예, 삼인칭 지점은 좀 이상해서. 예, 죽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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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라. 어쨌든 이것으로 허브군단을 만들어 마치겠습니다. 이것으로 대충 다음, 다음에는, 다음에는, 다음에도 이런, 이렇게 함정을 만들거나 비밀 공간 그런 것들을 만들 수 있는 것들을 제가 한번 반도 찍어보려고 합니다. 일단 구독과 추천 부탁드리고요. 구독과 추천 부탁드립니다.